잠깐 제가 기도하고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연약한 자들에게 주님을 알게 하여 주셔서 주님의 보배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신 놀라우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그 부름을 받은 자들 새누리교회로 모여주시고 이 새누리교회를 통하여 우리가 함께 성장할 수 있게 해주신 것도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우리의 생명 되신 주님, 주님으로 인하여 우리가 채워지는 시간 되게 하시고 올 한 해 마무리하며 내년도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로 다짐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멘토라는 말을 요새 많이 쓰지요. 멘토의 기원을 아마 알고 계실 것입니다. 멘토는 이타카 왕인 오세디우스가 트로이 전쟁을 떠나면서 자신의 아들이었던 텔레마코스를 자신의 친구에게 맡겼습니다. 이 친구의 이름이 멘토였습니다. 이 친구는 그 왕이 돌아올 때까지 그 왕의 아들을 돌보았었지요. 때로는 친구로서, 때로는 조언자로, 때로는 부모로, 그리고 때로는 스승으로 그를 돌보아 주었습니다. 어, 이것에서 이제 유래하여서 오늘날 많은 지식과 또 경험을 가진 사람이 다른 사람들을, 그들의 인생을 이끌어 줄 때 우리는 그들을 멘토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성경에도 멘토 그리고 멘티가 있습니다. 우리가 방금 읽었었던 디모데 전서를 썼던 바울, 그리고 그의 멘티였던 디모데입니다. 어, 이 말씀들을 바울이 멘토로서 하였던 이 말씀들을 제가 읽으면서 저는 정말 놀랬습니다. 어, 어떤 말씀을 전할까 하면서 어, 마음에 계속해서 나타, 어, 이렇게 드러났었던 이 말씀들 중에서 하나였는데요. 어, 이 십일 절 십일 절을 읽어가면서 이것이 바울이 디모데에게 하는 그런 권면과 말이지만 이것은 바로 새누리교회가 바로 어, 나에게 주었었던 말이고 그리고 함께 도와주었었던 모든 일들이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가 무엇입니까? 의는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것을 의라고 합니다. 사람은 의롭지 않지요. 어, 옳은 것이, 정말 옳은 것이 의입니다. 어, 제가 대학생이 되어서 정말 진리가 무엇일지를 고민하고 있었을 때에 저는 새누리교회를 만났습니다. 어, 대학교 들어와서 어, 이 새누리교회에 출석하게 되면서 어, 성경 공부를 하면서 정말 내가 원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의로운 삶, 옳은 삶이 무엇인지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경건이지요. 성경에서 말하는 경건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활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활. 이것이 우리가 새 생명에서 배웠던 것이지 않습니까? 저는 새 생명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활, 이 경건을 배웠습니다.
어, 제가 새 생명을 이 년 했거든요. 불량 학생이었기 때문에 이게 잘 안 끝나가지고 자꾸 일과 이과만 하다가 이 년이 되어서야 드디어 다 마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제 마음속에 들어왔었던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 그 하나님의 심정이죠. 하나님의 심정을 알게 되고 용서받은 탕자의 그 마음, 그 자세를 가지게 되면서 저의 본격적인 이 경건의 시작, 이 신앙생활이 시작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로 믿음이라는 덕목이 있습니다. 그렇게 내가, 제가 방황하였고 고민하였었던 그것을 해결을 받고 신앙생활을 시작을 하였지만 여전히 마음속에 흔들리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좋은 것들이 정말 정말 진리일까? 이 물음이지요. 정말 하나님이 그렇게 그런 하나님이시고 나는 그런 존재일까? 이것을 묻기 시작했습니다. 그럴 때 발견했던 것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나에게 해주신 누가복음 십오 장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그것은 진리다라고 생각되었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증거라는 의미도 표현함, 포함합니다. 무엇이, 왜 이것이 증거가 되는 것입니까? 여러분들이 믿는, 우리가 믿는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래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하신 말씀들을 믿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 믿음이 정말 예수님이라는 굳건한 반석 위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이제 불타는 헌신을 갖게 되는 것이죠. 정말 내가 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학생일 때 가차없이 성경 공부를 했습니다. 저는 하숙집 생활을 했는데 하숙집 친구들 모아놓고 새생명 가르치고, 그리고 학교 친구들 그리고 후배들 모아놓고 새생명 가르치고 했습니다. 당시 저희 과에 기독교 동아리가 있었습니다. 거기에 가입해서 다 모아놓고 새생명 가르치고 그랬습니다. 그러던 중에 하나님께서 또 저에게 은혜를 주시고 소명을 주셔서 신학대학원에 진학하게 되었고, 신학대학원에 진학해서 전도사님들과 함께 새 생명을 나누었습니다. 그것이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어져 오고 있지요. 말씀을 나누는 삶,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이 거룩한 의와 경건과 믿음을 전하는 삶을 저에게 허락해 주셨고, 바로 이것을 우리 새누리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저에게 가르쳐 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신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랑, 그래서 이 사랑을 그렇게 전하는 것이 저에게는 너무나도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새누리교회의 사역자 자리가 나게 되었고, 제가 지원을 하여서 은혜로 그 일들을 맡겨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초등 이 부에서 초등학생들을 섬기게 되었고, 또 이후에 하원에서 청소년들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들을 섬기기 이전까지만 해도 내가 받은 그 하나님의 사랑, 나에게 가득한 이 하나님의 사랑을 이웃들에게 나눠주어야지, 이런 당찬 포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이렇게 섬기면서 어, 세월이 흘러가면서 깨닫게 된 것이 있었습니다. 내게 사랑이 있어서 사랑이 없는 저들에게 사랑을 주는 것이 아니라 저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비로소 사랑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저들이 있기 때문에 비로소 내가 사랑을 소유한 자가 되었다라는 그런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여러분들께서 사역의 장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사랑 그 다음 덕목은 인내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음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많이들 경험하셨을 텐데 결혼하고 나서 제가 그 양말을 벗으면요, 항상 이렇게 똘똘 말아놓거든요. 말아가지고 숨겨놓습니다. 언제 또 나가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아까워서 신고 나가려고 그 전투태세를 하고 있는 것이죠. 아니면 이렇게 의자에 놓고 앉기도 하고 많이 그랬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신혼 초에는 저희 아내가 계속해서 뭐라고 했어요. 그 풀, 말아놓은 건 왜 말아놓고 이게 풀러서 빨래 바구니에 넣어라. 저희 아내는 빨래하는 걸 좋아합니다. 많을 때는 하루에 세 번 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빨래를 하고 왔더니 이게 어디에 박아놓은 양말이 있으면 이렇게 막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얼마나 많은 구박을 들었는지 모릅니다. 여전히 저는 양말을 말아서 의자 위에 올려놓거나 책상 밑에 숨겨놓습니다. 하지만 저희 아내는 이제 더 이상 저에게 잔소리를 하지 않습니다. 기다리는 것이죠. 기다리는 것이죠. 저는 어느 날 다시 양말을 말아서 밑에다가 넣어놓으려고 할 때 제 양말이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laughs> 그러면서 아이고 내가 이거 안 넣어놨구나. 근데 우리 아내가 아무 말도 하지 않았구나. 감사한 마음이 느껴지더라고요. 아내의 사랑이 느껴지고요. 그래서 아, 아내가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기다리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것이 저의 사역에서도 여전히 적용이 되었습니다. 어, 여전히 변화되지 않는 것 같은 우리 아이들, 어, 끌어가고자 하는 그 모습으로 어, 속히 오지 않고 있는 그런 답답한 마음들이 어, 제 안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저에게 대해서 인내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참고 기다리는 것이, 참는 것이 아니라 기다림이 있습니다. 기다림. 이 기다림은 내가 무슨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맺으시는 그때를 기다리는 것이죠. 그래서 어, 너는 열매를 맺기 위해서 애쓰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일들을 하게 될 터인데 너는 그때까지 내가 너에게 명한 바로 그것을 지금 이 순간에 순종하면서 하는 것, 그것이 너의 사역이고 그것이 너의 인내다라는 그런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열매는 하나님께 맡기고 오늘 지금 이 순간 순종하는 것, 그 인내의 삶을 사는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덕목으로 온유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는 사람의 기질의 한 품성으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의 온유는 성령의 열매이기도 하고 예수님과 연결되었을 때에 드러나는 우리의 모든 선택과 생각들과 삶 그 자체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좋지 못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으신 것이라면 그것을 행하는 것이고, 내가 보기에 좋은 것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니라 하시면 그것을 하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온유가 되는 것입니다. 어, 새누리교회는 정말 좋은 교회입니다. 어, 저의 친구들이 어, 저에게 새누리교회 사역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면 너무 부러워하기도 하고 좋아합니다. 새누리교회 여러 가지 제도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섬기고 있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어, 참 귀하고 어, 놀라운 어, 그런 교회다. 그래서 그 교회를 섬기고 있는 것 자체가 축복이다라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듣습니다. 어, 그런데 제가 그 새누리교회 이천일 년부터 올해까지 어, 십사 년이죠. 거의 만 십사 년이 차갑니다. 이곳에서 누렸었던 그 많은 사랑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를 지금까지 이렇게 길러주셨던 것들, 아무것도 몰라서 방황하고 있을 때 진리를 알게 되고, 여기에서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 거듭나게 되고, 그 가운데서 사랑을 경험하며 또 사랑을 나누어 주겠다고 헌신하게 되고, 사역자가 되고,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사역의 장까지도 마련해 주셔서 지금까지 저를 이렇게 길러주셨는데, 이렇게 익숙하고 이 귀한 관계들이 많은 바로 이 새누리교회를 떠나서 다른 곳으로 간다는 것은, 어, 그리고 처음 가보는 지역으로 간다는 것은 어, 사람이 생각하기에는 이건 정말 잘못된 선택이다라고 그렇게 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를 어, 그 교회로 불러주셨고 이곳에서의 사역을 아, 마감하게 하신다라는 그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온유한 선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병규 목사님께도 기도 부탁과 함께 말씀드렸고, 목사님께서도 축하해 주시면서 온유한 결정을 해주셨고, 그리고 우리 새누리교회 성도님들께서 바로 이 자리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부족하였던 그 청년이었지만 바로 이 놀라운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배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저의 멘토가 되어주셨고, 또 제가 지금 부족하지만 여기까지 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이런 것들을 쭉 생각해 볼 때에 와, 정말 격려받고 또 축하받고 힘을 얻어야 할 사람은 제가 아니라 이곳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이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저와 저희 가정을 위해서 말없이 섬겨주시고 여러모로 도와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때로는 책망도 때로는 침묵 속에 기다려주셨고 저희를 이렇게 양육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너무너무 행복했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준비하고 이 본문을 읽어가면서 이런 찬양이 계속 생각났습니다. 당신의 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충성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여러분들의 그런 말없는 섬김이 드러나지는 않고 있지만, 이곳에 다 앉아 계시지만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그 치열한 삶의 현장 속에서 주님을 놓지 않으시고 교회에서 여러모로 섬겨주시고 이 부족한 자들을 위하여서 애써주셔서 지금까지 이렇게 이루어 놓으신 이 모든 것 우리 주님께서 다 아시고 우리 주님께서 다 갚아주실 것입니다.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예수님의 사랑으로 가득한 모습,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이제 떠나면서 어, 그래도 설교이기 때문에 몇, 몇 가지 부탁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탁의 말씀은 어, 바로 사역자들을 훌륭하게 길러주십시오. 사역자들을 훌륭하게 길러주십시오. 오늘날 많은 교회들은 어, 사역자를 기르지 않습니다. 훌륭하게 길러진 사역자를 어, 사용하려고 하지만 사역자를 길러내려는 그런 시도나 아니면 여러 가지 여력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 새누리교회는 훌륭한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같이 부족한 자도 지금 이 모습까지 길러주셨습니다. 우리 새누리교회에 많은 사역자들이 있습니다. 저보다도 훨씬 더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이분들을 더 훌륭한 사역자로 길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 오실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들을 더 훌륭한 사역자로 길러주시기 간절히 바랍니다. 디모데는 바울에 비하면 너무나도 연약한 자였습니다. 종횡무진 복음의 열정을 가지고 수많은 교회를 세우며 세계를 호령하면서 그렇게 복음을 전하였던 바울에 비하면 이 디모데는 태생적으로도 아버지가 헬라인이었던 혼혈인, 혼혈인이라는 그런 한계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는 몸도 병약하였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한 교회 에베소 교회를 담임하면서 그 안에 있었던 거짓 진리가 독버섯처럼 퍼져나가는 그 상황을 감당할 수 없었던 그런 연약한 목회자였습니다. 하지만 그 연약한 사람을 그 바울이 보고 그를 목회자로 길러내는 것입니다. 세상은 교회를 핍박하고 있고 교회 안에서는 각종 이단 사상이 있는 바로 그 시기에 바울은 여러 가지 자신의 사역도 바쁘지만 목회자 디모데를 길러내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요. 어, 교회 안팎으로 얼마나 어지러운 이런 세상을 살고 있습니까? 이때에 우리가 결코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훌륭한 사역자를 길러내는 일입니다. 우리는 그럴 수 있는 충분한 힘이 있습니다. 실력이 있습니다. 사역자를 길러주십시오. 두 번째로 부탁의 말씀이 있습니다. 두 번째 말씀은 바로 소망을 주는, 소망을 주는 교회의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신학생으로서 교회에 대해서 배우고 그리고 성도의 그런 자세에 대해서 배우고 하지만 그 모델이 없어서 정말 이것이 성경에만 등장하는 것입니까? 이건 너무 이상적인 것 아닙니까? 라는 그런 물음이 들고 회의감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에 우리 새누리교회를 보면서 이곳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보면서 정말 교회는 이런 곳이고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이래야 한다라는 그런 소망을 보게 됩니다. 이 소망을 제가 가더라도 계속해서 보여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본문 오늘 읽진 않았지만 십칠 절과 십팔 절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어, 디모데가 부한 자들에게 명합니다. 선행을 하십시오. 정함 없는 재물에 소망 두지 말고 오직 우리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십시오. 나누며 사십시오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가 부한 자입니까? 여러분들은 부한 자입니까? 저는 부함의 기준을 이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바로 내일 먹을 만나가 있는 인생, 이 인생은 부한 인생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만나 주시고 내일 만나 주시는데 내일 만나, 내일 만나가 이미 있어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아도 내일 만나를 먹을 수 있는 그런 상태. 이것이 부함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모두 부함, 부한 자이지 않습니까? 우리 부유한 자에게 말씀하십니다. 정함 없는 재물에 소망 두지 말고 그것을 가지고 선행을 해라. 선행을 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행이 무엇입니까? 단순히 착한 행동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그의 서신에서 끊임없이 인간의 의로운 행위는 아무것도 하나님께 더할 것이 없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우리가 영화를 볼 때 두 번째 보면 더 재밌죠. 왜냐하면 중간중간에 깔아놓은 감독의 어떤 복선이라든지 대화, 어떤 관계들이 먼저 처음 영화 봤을 때 이미 결말을 알게 되기 때문에 그 과정이 더 잘 들어오죠. 그래서 두 번째 영화를 보면 더 많은 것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착한 행동, 선한 행위를 우리가 어떤 것인지 정의하고자 할 때에 성경의 마지막인 요한계시록을 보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바로 요한계시록 십구 장에 보면 이와 같은 표현이 있습니다. 성도들이 예수님의 그 신부로서 세마포 옷을 입고 있는데, 하얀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있는데 이 세마포 옷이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 우리의 선한 행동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의 세마포 옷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열심히 해서 세마포 옷을 입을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사야서 육십사 장을 보면 사람의 의는, 우리의 인간의 의는 너무나도 더러워서 더러운 옷밖에 되지 못한다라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애써도 우리는 세마포 옷을 입을 수 없습니다. 그것은 나무, 나뭇잎으로 우리의 수치를 가려서 조만간 썩어져 버릴 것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가죽옷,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그 옷, 의의 옷, 참 의의 옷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입혀주신 옷, 그것이 우리의 세마포 옷입니다. 곧 예수님이 우리의 선한 행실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선한 행실을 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한다는 것인데 이것을 풀어서 이야기하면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의 사람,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을 하여서 예수님의 사람을 길러내는 것. 이것이 바로 선한 행위가 될 것입니다. 우리 새누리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 선한 행위를 하십시오. 여러 가지 우리의 사업들, 어, 어, 하원도 있고 우리 조각구름도 있고 우리 선교도 있고 여러 가지 전도, 나눔, 또 이 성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교제, 예배, 이 모든 것들이 주님께서 보시는 선한 행위입니다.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우리가 한다면 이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선한 행위가 될 것입니다. 맏아들도 선한 행위를 했지요. 하지만 그는 어, 아버지의 심정으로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는 어, 아버지로부터 염소 새끼 한 마리도 받지 못하는 그런 궁핍한 마음을 가지고 억지로 하는 선행이었습니다. 하지만 둘째 아들은 이제 선한 행위를 하게 될 때에 어떤 마음으로 합니까? 아버지의 그 심정을 알아들여서 용서받은 탕자의 심정으로 선한 행위를 하겠지요. 그렇다면 참으로 아버지의 모든 것이 자기의 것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그는 주려도 배부른 자가 되고 그는 가난하여도 부한 자가 될 것입니다. 우리 새누리교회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부를 통하여 부를 가지고 선한 행위에 정말 전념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좋은 소식들을 날마다 날마다 저에게도 들려주시고 저도 힘을 얻고 소망을 얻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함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예수님의 사람을 길러내는 선행, 그 나눔의 소식들을 계속해서 들려주십시오. 착한 목자 사역자를 길러주시고 정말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까지 있게 해주시고, 그리고 착한 목자 교회를 이루어주신 우리 착한 목자 성도님들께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과 지난 시간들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여러분들이 저를 지금까지 이렇게 인도해 주셔서 너무나도 부족한 제가 이 자리에까지, 우리 가정이 이 자리에까지 서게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에는 저를 주목하시는 시간이 아니라 지난 한 해 동안 그리고 지금까지 그 치열한 삶의 현장 속에서도 우리 주님을 사랑하면서 사역자를 길러내고 또 소망이 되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애써주신 우리 모든 분들, 정말 그 선행과 그 마음은 다 감춰져서 아무도 알아주지 못하시지만 그 주님이 기억하시는 여러분들의 그 모습들, 그 모습들을 우리가 함께 바라보면서 또 축복하면서 찬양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혹시 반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악보 가지고 계신가요? 네, 제가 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우리 당신의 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우리 옆에 분들을 바라보시면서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당신의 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겸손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 아멘. 당신의 그 믿음이, 당신의 그 믿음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주님이 기억하시고 주님이 기억하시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해같이 빛나. 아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너무 행복했고 어, 이렇게 저희를 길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계속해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시는 일들을 서로 나누면서 그 천국을 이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연약한 질그릇에 예수님의 보배를 담게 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연약한 자를 주님 진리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 심정 알게 하여 주시고 주님 전하는 귀한 사명 맡겨주시고 그 사역의 장들을 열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그 귀한 마음이, 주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이 우리 새누리 성도님들을 통하여서 이 한 사람과 한 가정에게 전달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은혜를 잊지 않고 이 행복 잊지 않고 주님을 위하여서 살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하실 일들을 아누며 예수님의 사람들을 길러내는 교회 한 명 한 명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두워가는 세상과 또 혼란스러워져가는 교회 속에서 주님의 사람들을 세우게 하여 주시옵시고 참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소망이 되는 교회 되어서 주님께 소망이요 사람들에게 소망이 되는 이 새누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락하신 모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